협동조합 사례 두 번째로 스페인 몬드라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인 몬드라곤의 협동조합에서 스페인의 역사를 잠깐 보고요. 그리고 몬드라곤의 발전 과정, 몬드라곤의 조직, 몬드라곤의 4대 원칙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몬드라곤의 역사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몬드라곤 협동조합이 발전하기 전에 스페인 내전이 있었습니다. 1937년도에 있었던 스페인 내전으로 인해서 바스크 지역이 전체가 파괴됩니다. 당시에 스페인의 정부는 독재 정부였습니다. 프랑코 독재 정부였는데 이 독재 정부에 반대하면서 내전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때 1937년도에 히틀러가 폭격기를 보내서 바스크 지역을 공중 폭격하게 됩니다. 24대의 폭격기가 왔고 그때 사망자가 약 2,000명 정도의 사망자가 발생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보고 그린 그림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카소의 게르니카입니다. 그 지역이 바로 이 몬드라곤이 있는 바스크 지역입니다. 이 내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마을이 거의 다 절멸되었을 때 당시 그 지역에 있었던 신부였던 호세 마리아 신부가 이 지역을 어떻게 회생시킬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21명의 학생을 모아서 기술학교를 만들게 되었고, 이 기술학교에서 졸업을 했던 학생들이 외지로 나갔다가 몇 년 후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게 1956년인데 이 1956년 돌아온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만든 회사가 울고라고 하는 석유 난로 회사입니다. 이 울고는 기술학교를 졸업한 5명의 이름에 첫 성을 딴 겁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제가 한명재인데 한명재라고 하면 한을 따고 김성주 하면 김을 따고 해서 붙인 이름이 울고입니다. 이 울고라고 하는 석유 난로 공장을 통해서 시작된 것이 바로 협동조합, 몬드라곤 협동조합의 시초입니다. 이들은 호세 마리아 신부의 교육을 받고 호세 마리아 신부와 함께하면서 이 공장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를 결정할 때 민주적 의사결정, 이익 분배, 지역사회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 이 세 가지를 원칙으로 삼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선진지 견학을 가게 되면 대부분 몬드라곤으로 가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몬드라곤 협동조합입니다. 현재 약 22,000개의 협동조합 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스페인의 협동조합은 기본적으로 스페인 가장 중요한 법에, 생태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법인데, 이 법의 내용을 살펴보면 스페인 협동조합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안에 있습니다. 주식회사에 대한 법인세는 28%를 내야 되는데 협동조합은 10%로 삭감해 주었습니다. 또 이 법에 협동조합은 순이득의 10%를 교육에 써야만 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건강 및 지역사회에 투자하도록 규정을 만들어 놓았고, 우리는 지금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스페인 같은 경우는 1999년에 사회적 협동조합법을 제정해서 협동조합이 이익을 분배한다라고 한다면 더욱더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회적 협동조합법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는 곳이 스페인입니다. 몬드라곤의 몬드라곤 협동조합의 10가지 운영 원칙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운영 원칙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첫 번째로는 조합원에게 자격 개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에 가입하고 싶은 것을 나의 구미에 맞지 않다라고 해서 못 들어오게 할 수는 없다. 조합원에게 자격을 모든 것을 개방한다라는 원칙이었고, 1인 1표주의, 이것은 뭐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만, 노동자에게 최고의 결정권을 부여합니다. 이것이 스페인 몬드라곤의 좀 다른 부분입니다. 우리는 노동자에게 최고 결정권을 잘 부여하지 않죠. 그런데 여기는 노동자에게 최고 결정권을 부여합니다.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보조적 도구다라고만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자본이 인간을 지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자본주의 시대는 자본이 인간을 지배하고 자본이 인간을 착취하지만, 당시 몬드라곤에서의 10대 원칙에는 자본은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보조적 도구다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의 경영 참여, 임금의 균등화입니다. 우리는 사장과 신입사원의 급여 차이가 많이 나죠. 뭐 300대 1 또는 뭐 적게는 20대 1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스페인 몬드라곤은 1대 4입니다. 그래서 대표자가 4를 받는다고 한다면 신입사원은 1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층 간 간격을 줄이려고 노력했던 것. 그것이 바로 이 스페인의 몬드라곤입니다. 그리고 조합 간 협동, 우리 원칙에는 협동조합 간 협동입니다만, 그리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다. 그리고 사회 민주화와 정의, 평화 등 보편적 가치를 확산시켜야 한다. 그리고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해야 한다라고 하는 10가지 원칙을 스페인 몬드라곤은 제시했습니다.
몬드라곤의 현황을 보게 되면 260개의 협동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260개, 22,000개라고 했는데 왜 260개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260개라고 하는 것은 부문별입니다. 즉 신협, 농협 이렇게 할 때 260개라는 거예요. 단위가. 근데 그 농협이 몇 개냐는 22,000개에 들어가는 겁니다. 260개의 협동조합으로 구성되어 있고 금융, 제조업, 유통, 지식의 4개 부문을 포괄한 이것을 전체를 묶어서 우리는 몬드라곤 협동조합 복합체 또는 MCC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몬드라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몬드라곤 협동조합 복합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그룹과 같은 것이죠. 전체 자산은 53조이고 제조업과 유통의 한 해 매출은 22조 원씩 됩니다. 이 몬드라곤 협동조합에 근무하는 근무자는, 노동자는 8만 5천 명이고 조합원은 3만 5천 명입니다. 제조업 매출의 60%는 수출을 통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몬드라곤은 노동인민금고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고 라구나로, 에로스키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게 뭐냐면 노동인민금고는 우리로 이야기하면 은행입니다. 라구나로도 은행이었는데 이것은 노동자의 사회보장을 하기 위해서 만든 은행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91년도에 몬드라곤 협동조합 복합체 MCC라고 보통 축약해서 말하는데 이 MCC를 통합해가지고 2005년도까지 그냥 우리가 보통 부를 때 몬드라곤 협동조합 연합 복합체 이렇게 하면 바로 2005년도까지 사용했던 그 단위명이고, 2006년도부터 즉 울고가 설립된 지 50주년을 맞이해서 그 그룹의 명칭을 줄여가지고 우리는 몬드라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보통 몬드라곤 이렇게 하는 것은 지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몬드라곤 협동조합 복합체의 새로운 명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몬드라곤에는 금융과 제조업과 유통과 연구소와 교육기관 이 네 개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금융에는 노동인민금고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라구나로라고 하는 두 개의 금융이 있고요. 노동인민금고는 몬드라곤 협동조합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의 모든 돈을 관리하기도 하고 배당금까지 다 관리해서 퇴직금까지 모든 걸 관리하는 몬드라곤 협동조합 내부에 있는 금융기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라구나로는 그 협동조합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복지를 책임지는 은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조업은 파고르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이 파고르는 제조업이 가장 우선하고 있고 가장 핵심적 기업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유통은 에로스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에로스키에서 모든 소비자 협동조합을 통괄하고 거기에서 유통을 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기관으로서 이켈란이 있습니다. 이 이켈란이 기술과 그리고 협동조합의 디자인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몬드라곤 대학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등, 그리고 고등, 대학, 대학원까지 만들어졌는데요. 몬드라곤 지역에 있는, 몬드라곤 협동조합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대학을 나와서 협동조합에 참여하게 되고 협동조합의 이념을 배우게 되고 또 CEO라고 하는 사람들 대학원에 가서 협동조합 경영을 배우게 됩니다. 몬드라곤의 조직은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금융 부분이 하나 있고 가장 중심은 제조업 부분입니다. 제조업 부분이 있고 금융, 유통, 그리고 이 세 개를 다 통괄하고 디자인하는 게 지식 부분이 이켈란입니다. 그래서 아까 학교 연구기관인 이켈란이 맨 밑을 지지해주고 그 위에 금융이 있으면서 금융은 라구나로를 통해서 이 몬드라곤 협의체 또는 몬드라곤 협동조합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의 복지를 라구나로가 책임지고, 그리고 몬드라곤 협동조합이 발전할 수 있는 자금의 흐름은 노동인민금고에서 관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통 부분에서는 에로스키 협동조합이 있어서 모든 생산과 제조된 것을 유통시키는 유통 부분에 에로스키가 있고 그 위에 총이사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몬드라의 조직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어떤 협동조합이든 그 협동조합을 디자인해주고 교육하고 자금을 형성해 줄 수 있는 연구기관이 밑바탕에 있다라고 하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협동조합에서 가장 고민해야 될 것은 정부와 금융과 그리고 협동조합 내의 연구소 또는 연구기관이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몬드라곤 조직에 몬드라곤 의회가 있는데 최고 대표성을 가지고 있고요. 대부분 이 대표성을 가진 몬드라곤 의회에서 가이드라인 규범을 제시하고 그리고 4년마다 개최를 하면서 조합원 15%의 요구 시 임시회의를 소집할 수 있는 최고의 대의기관입니다. 그리고 이 의원에 선출되기 위해서는 조합원에 의해서 직접 선출을 합니다. 의원은 대의원이 선출을 하는데 조합원에 의해서, 즉 대의원에 의해서 선출되는 사람은 전체 몬드라곤은 650명을 선출합니다.
대의원은 조합원 50명당 1명씩을 뽑아서 이 대의원들이 의원 650명을 뽑게 돼 있죠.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이 상임위원회는 정책 집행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권한은 총이사회 의장의 보수의 결정을 여기서 합니다. 의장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 상임위원회에서 보수를 결정하고 최고 경영자의 지명권과 해임권을 이 상임위원회가 갖습니다. 그래서 이 상임위원회는 총회에서 선출되는 위원들로 구성이 되는데 이 총회에서는 누구를 하냐? 각 부문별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유통, 제조업, 금융 이런 곳에서 의원들을 뽑아서 총회에 뽑아서 이분들에 의해서 집행할 수 있도록 상임위원회가 구성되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조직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총이사회는 최고 경영조직이고 몬드라곤의 정책과 규칙을 지도하고 조정하는 지배 조직입니다. 매월 1회 소집하고 결정은 다수결로 결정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4개 부문, 아까 말했던 금융, 제조업, 유통, 연구소 이 4개 부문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금융 부분인 라구나로라고 하는 것, 이것은 라구나로는 사회보장제도 시스템만을 관장합니다. 그래서 의료, 산재, 고용, 국민연금의 혼합형으로서 실업급여도 여기에서 지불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58년 설립 후에 146개 협동조합을 묶어냈고 3만 명 정도 현재 이 라구나로를 통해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자 1인당 1,800만 원씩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게 라구나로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민금고. 인민금고는 59년도에 설립되었으며 이 금고에서 기업국을 설치해 가지고 협동조합이 발전할 수 있도록 코치도 해주고 디자인도 해주고 컨설팅하고 그리고 파업했을 때, 파산했을 때 구제도 여기에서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인민금고입니다. 그래서 1980년 불황기에도 이 인민금고는 당시 지역에 있는 협동조합을 살리기 위해 대출이자를 급격하게 낮추어서 건정성 확보를 도왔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파산 위험 기업에 참여해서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노동은행에 있는 기업국이라고 하는 곳이 협동조합을 개발하고 육성하고 그리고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도 이 인민금고가 감당하고 있다 하면 되겠습니다.
제조업 부분에서는 울고 협동조합에서 처음에 출발해가지고 제조업 부분이 발달하게 됐는데 그 중에는 자동차, 부품, 건설, 산업정비, 엔지니어링, 기계공구 모든 것을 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이 제조업 울고에서 만든 제품을 썼습니다. 언제였냐면 1992년도에 아리안 5 로켓을 쏘았을 때 센서 설비가 몬드라곤에서 나왔던 부품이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도 사용했던 것이죠. 그래서 제조업은 우주산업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유통 부분인데요. 유통은 제조업 다음에 만들어졌는데 1969년도에 설립되었고요. 현재 약 창출 고용의 70%가 이 유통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의 조합원화가 성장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통 부분 에로스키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협동조합원이면 더 열심히 할 것인데 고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합 가입은 떨어지고 조합원보다는 비조합원 고용자가 많기 때문에 이 협동조합의 정신에서 조금은 벗어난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정체성 문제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유통 부분입니다. 교육 부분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교육 부분, 연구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 또한 관심이 많은 곳인데 1973년도에 기술연구소 이케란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되었고 이 이케란은 기술 부분의 연구 투자를 이곳에 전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 이켈란에 근무하는 사람들 연구자 인원만 약 780명 정도가 되고 이 780명이 각각의 제조업 분야와 설비 분야의 기술들을 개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 분야 또는 디자인 또는 엘리베이터, 도로포장, 신소재, 우주산업 이런 부분들을 바로 이 교육연구기관에서 만들어서 제공해주고 협동조합은 그 기술을 발전시켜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본 대로 이 네 개 기관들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이 역할을 우리는 협동조합의 발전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몬드라곤 협동조합의 경제 위기에 대처한 고용 유지 전략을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고용 지원 기금이 있습니다. 해고 상황에 놓여 있는 노동자 조합원들을 지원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고용 지원 기금은 노동자가 해고가 되면 해고되기 전 급여의 80%를 여기서 지급을 해주고 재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협동조합으로 훈련을 받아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고용지원기금입니다. 2011년 금융위기 여파에 따라서 아파트 건축 버블이 붕괴되면서 가전제품 판매가 50% 이하로 떨어지게 되고 파고르가 파산을 하게 됩니다. 이때 파고르에 있었던 노동자들 250명, 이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임금을 전체 8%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이 8% 삭감한 이분들에 대한 8% 삭감한 것으로 이분들을 보장하고 250명에 대해서는 재고용하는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구나로는 이들에게 실업보험기금을 지급하게 된 것이죠. 이때 의외로 전 임직원들이 노동자는 임금의 8%를 삭감했고 임직원들 전체는 1%를 삭감해가지고 파고를 지원하는, 그래서 경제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실천을 했던 겁니다. 협동조합은 기본적으로 급여 차이도 줄이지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신들의 급여를 낮추고 그 돈으로 그걸 극복해내는 협력을 유지해 왔던 겁니다. 이 몬드라곤의 협동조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런 겁니다. 대기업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필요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협동조합은 그렇지 않는 것이죠. 모두가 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